네, 안녕하세요. 미엔 미술교육연구소 정지윤입니다. 이월 정시 합격 발표를 마지막으로 치열했던 지난해 입시를 모두 마치고 벌써 삼월 새학기가 시작되었네요. 벌써 지난해 입시가 되어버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입시 평가 요소와 전형 요소의 변화가 굉장히 많은 해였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학생들과 컨설팅하고 수업을 하면서 합격을 시키기 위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 변화가 많았던 지난해 입시 합격 결과 여러분들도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 그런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는 조금 새롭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물론 각 대학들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합격 키워드들은 크게 변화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평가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 서류라든지 면접, 그리고 가장 큰 변화였던 학생부 부분에 대한 변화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인지하시고 각 대학에서 원하는 바를 제대로 충족하셔서 지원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많은 학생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홍익대 합격 분석에 대해서 좀 특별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올해는 어떤 요소를 어떻게 대비해야 홍대에 당당하게 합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포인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 변화 요소는 홍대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에서의 변화 요소이기도 했던 일 단계에서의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인 학생부의 변화죠. 자, 학생부가 지난해 입시에서 처음으로 반영 부분과 미반영 부분으로 분류가 되었던 그런 첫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자기소개서까지 지난해는 다 없어졌기 때문에 일 단계가 학생부랑 자기소개서를 같이 평가해서 통과를 하는 평가 기준이 지난해 이전의 평가 기준이었다면 작년에 입시부터는 자기소개서가 없어지고 학생부 내용 안에서도 내용적인 목록이 축소되는 그런 변화가 있었죠. 그래서, 어, 학생부 내용의 목록 축소는 사실 학생부 전체의 평가 비율의 축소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영되는 부분만큼은 여러분들이 전공적성, 그리고 그 외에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하는 리더십이라든지 학교생활 충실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세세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고 학생 개개인의 그런 특성에 맞게끔 잘 기록을 하셔야 되는 그런 한 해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올해는 그런 부분이 더 정착화된 그런 입시가 치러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더욱 확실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학생부 변화 요소와 기록 요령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여러 번 다뤄왔기 때문에 뭐 자세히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겠지만 올해 합격 결과를 열어보니 역시나 학생부 내용의 중요도가 굉장히 높았다. 심지어 내신 성적이 조금 약하다고 생각했던 학생들도 특히 소수 인원을 선발하는 대학이나 전형 또는 전공에 한해서는 그 학생부 내용이 전공적성과 얼마나 어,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개인 학생의 탐구 역량이 얼마나 반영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합격의 당락이 크게 좌우되었다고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학생부를 기록하는 것 자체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이 학년, 삼 학년까지 수시 전에 학생부에 기록되는 그 부분까지 개별화되고 체계적으로 기록을 하셔야지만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제가 학생부 기재 요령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유의하셔야 될 부분은 있죠. 그 부분은 창체 활동이나 세특 활동을 기록하실 때 추상적인 서술어나 추상적인 내용 또는 활동을 나열하는 방식의 기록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탐구했다, 무엇을 뭐 노력했다, 뭐 알아보았다, 무엇을 할 계획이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추상적인 서술어만 기록이 되어 있고 구체적인 활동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든지, 또는 구체적인 활동은 기록되어 있다 하더라도 너무 나열식으로만 항목들이 기록이 되어 있다든지 그런 내용들은 좋지 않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기록을 하되 그 내용과 관련한 동기나 활동의 과정, 그리고 본인의 탐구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학생부에 기록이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대학 입시에서 완벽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변화는 미술활동 보고서 양식의 변화죠. 자, 홍대 미술활동 보고서가 원래는 교과활동, 비교과활동, 그리고 미술활동 종합 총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서류 양식이었는데 어, 지난해 입시부터 마지막 항목인 미술활동 종합이 없어졌죠. 그래서 일 번, 이 번인 교과활동과 비교과활동 항목만 남아있고, 교과활동은 일곱 개까지 작성 가능하고 비교과활동은 여덟 개까지 작성 가능하며 둘을 합쳤을 때는 총 열두 개 글을 작성하는 양식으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작년에도 제가 미술활동 보고서를 학생들하고 첨삭하고 작성하면서 중요하게 강조했던 부분은 홍익대학교는 서류 양식의 이름부터가 미술활동 보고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미술활동만이 인정되는 활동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좀 융합적인 어떤 그 사고, 융합적인 교과 과목 이런 것들도 물론 요즘의 대학 입시의 인재상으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홍익대학교만큼은 미술활동이 조금 중점적으로 미술활동 보고서에 기록이 되어 있을 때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변화된 양식에서 세 번째 문항인 미술활동 종합이 빠졌다고 해서 그 부분에 기록을 했던 내용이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얘기냐면 미술활동 종합에 써야 되는 내용이 여러분들 전공 지원 동기와 전공 관련된 재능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기록되는 것이 그 문항이 사라진 것을 그대로 표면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그 내용을 교과와 비교과 활동에 여러분들 충분히 녹이셨을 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미술활동 보고서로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라진 문항에 대한 부분을 다른 항목으로 녹이셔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런 원리는 학생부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인데 독서 활동이나 교내 수상 경력 이런 부분이 가장 대표적으로 미반영 부분으로 바뀐 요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대학에서는 여전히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생부 쓰실 때도 독서 활동도 창체나 세특 내용에다가 기록을 하고 있고, 대회 같은 경우에도 교내 대회가 있는 학생들은 미술 대회면 가장 좋겠지만 그 외에 다른 대회들도 참가를 해서 보이진 않는 미반영 부분으로 기록이 되겠지만 그런 부분을 홍대는 교외 활동 또는 학생부에서 보이지 않는 활동들도 미술활동 보고서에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동들을 여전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역시 미술활동 보고서도 양식은 변화했지만 그 이전에 평가하던 평가의 기준점은 크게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라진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교과와 비교과 활동에다가 드러날 수 있게끔 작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의 변화가 있었죠. 네, 여러분들 홍대 면접 유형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홍대 면접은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두 문제 중에 일 번 문제는 감상 면접 문제고 이 번 문제가 표현 문제인데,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드로잉을 같이 해서 면접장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 죠. 자, 그런데 그 두 문제를 풀이하는 시간이 원래는 이십사 분 동안 어, 문제를 풀이를 하고 면접장에 들어가서 십 분 면접을 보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작년부터 갑자기 이 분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능 마치고 파이널 면접 대비를 학생들하고 진행하면서 면접 시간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제가 미리 얘기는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전에 이제 재외국민 전형 학생들이 홍대 면접을 미리 보죠. 그때 면접 시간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일반 전형 학생들도 면접 시간이 줄어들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미리 조금 단축된 시간으로 면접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면접풀이를 연습한 결과 그래도 학생들이 가서 크게 당황하진 않았지만 문제풀이 시간 자체가 줄었다는 것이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이 분이지만 사실은 학생들에게는 체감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시간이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문제풀이 시간 안에 순발력 있게 문제를 풀어내야 한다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장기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홍대 면접은 조금 다소 소위 어려운 면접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유도 문제를 풀고 들어가는 부분도 긴장이 되는 부분이지만 문제가 또 어렵게 출제가 되죠. 그래서 그 어려운 문제를 미리 사전에 기출 문제와 예상 문제를 풀고 대비를 하지 않으면 면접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려운 그런 면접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면접에서 학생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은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일단은 어려워요. 머릿속이 백지가 되고 하얘지는 그런 경험을 하는데 그 이후부터는 빨리 순발력 있게 발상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문제를 보면서 딱 처음부터 정리가 되지 않아요. 추상적인 생각들이나 조각조각 떠오르는 단어 형태의 생각들로만 산발적으로 머릿속에 떠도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텐데, 그것을 빨리 조합을 해서 하나의 이미지로 도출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연필로만 그리는 드로잉 유형인 홍대 면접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추상적인 생각 그리고 조각조각 떠오르는 단어나 단편적인 이미지들을 빠르게 조합을 해서 하나의 이미지로 도출을 시켜내는 것이 특히 이번 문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특히 올해 홍대 실전 면접장에서 지난해와는 조금 다른 양상이 보여졌는데요. 바로 그거는 교수님들께서 이 번 드로잉 문제에 대한 질문들이 좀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 질문들 중에서 학생들이 조금 당황했거나 어렵다 생각했던 질문들이 무엇이었냐면, 드로잉을 한 것을 보고 그 드로잉이 문제와의 어떤 연결성, 그건 당연한 질문들이고 그 이전에도 계속적으로 질문이 나왔던 부분이지만 그거에다가 더해서 형태적인 부분, 그 문제를 이해하고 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지, 그리고 형태는 왜 그렇게 그렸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질문이 되었다는 거죠. 지금까지 홍대에서 평가하는 기준 자체가 잘 그린 그림 그 이상의 내용이 있는 그림을 평가를 하려는 부분이 굉장히 강했고, 지금도 역시 그런 기준은 동일하게 가지고 있으나 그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가시적으로 눈에 보여져야 된다는 부분이 올해 면접에서는 조금 더 강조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로잉 면접 있는 홍대 그 면접 대비를 하실 때 문제풀이의 방향성을, 문제풀이를 할 때의 그 방향성을 정확하게 짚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드로잉을 제대로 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대비 요건이 된다라고 보셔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홍대를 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난해 합격 기준으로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올해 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홍대 수시를 지원한 친구들이 훨씬 많지만 정시를 지원하는 친구들에게도 희소식은 정시 모집 인원이 각 전공별로 한 명씩 늘어났다는 겁니다. 정시 인원이 워낙 적었기 때문에 사실 정시 지원자들에게는 어려움이 많았었는데요. 올해는 홍대 전체 인원도 늘어난 데다가 정시 인원도 일부 확대가 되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